개발자리입니다. 오늘은 SwiftUI component 중에 이미지를 한번 다뤄볼 건데요. 이미지란 말 그대로 그림이죠. 우리가 쓸 수 있는 그림 하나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지 하고 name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것의 이름이냐면요. 이렇게 asset에 가서 이름이 있습니다. 리오라는 이미지가 있고요. 우리는 string으로 리오 하면 끝이 아니네요. 네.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는데요. 어, 일단은 그러면 사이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이즈는 modifier 중에 이 프레임을 씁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있는데 꼭 들어가야 되는 것들은 아니에요. 일단은 width와 height만 주어 보도록 할게요. 음, 이백, 이백. 자, 보면은 이미지가 이백, 이백이 되었는데 저희 바깥에 뭔가 튀어나간 것 같죠? 원래는 이 원래 이미지 크기만 하게 이미지가 그려졌다가 지금 우리가 이미지를 줄였는데도 불구하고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때 이렇게 resizable 하면은 이 이미지는 resizable 하고 그리고 가로는 이백, 세로는 이백이 된다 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음, 뭔가 좀 이상하죠. 네. 왜냐면 원래 이 이미지는 세로로 좀 긴 이미지였어요. 그래서 이백, 이백 정사각형으로 만들면 이렇게 짜부러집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aspect ratio, 비율에 대해서 content mode, fill과 fit이 있는데요. 여기 fill, 어, 뭘까요? 자, 그리고 fit, 음, scale to fit 해볼까요? 음, 아무런 변화가 없죠. 이게 뭐였는지 보려면 크기를 정해주기 전에 여기서 aspect ratio fit. 오, 자, 보시면 얘는 말 그대로 fit하게 맞아요. 자, 이미지는 resizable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비율은 fit하게 맞게 해줘. 즉, 이, 이게 이미지가 얼마만큼이 되더라도 비율이 깨지지 않고 fit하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의 크기는 가로 세로가 되겠죠. 자, 여기서 백그라운드 한번 줘볼까요? 백그라운드를 오렌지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러면 보이죠? 자, 여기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오렌지도 이미지예요. 이 이미지지만 그 프레임이 딱 잡혀 있는 것보다 이미지 원래 원본이 좀 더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겠죠? 그러면 fill로 해보겠습니다. 자, fill 하면 어떻게 됐죠? 그쵸? 튀어나갔죠? 이 이미지가 튀어나갔습니다. 그래서 백그라운드조차 보이지 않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미지를 한번 잘라볼까요? Clipped, 얍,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이미지를 딱 이백에 맞게 자를 수 있습니다. 어, 요거를 좀 더 뭐 포지션을 바꿔서 위아래 이미지를 자르는 거는 조금 더 뒤에 공부해 보도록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처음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와서 그리고 resizable 하게 만든 다음에 비율이 다르다면 뭐 비율을 조정하고 그 다음에 그 크기를 바꾸고 배경화면을 주고, 뭐 심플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Border가 될까요? 네, border, border 오렌지 색깔로 width 삼, 오렌지는 헷갈리니까 blue 할게요. Blue. 그 다음에 width 칠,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이렇게 액자가 될 수도 있고. 자, 요 이미지 말고 재미있는 걸 하나 더 해볼 건데요. 어, 이미지에 이렇게 하면은 name 말고 system name이라는 게 있습니다. System name은 이런 식으로 heart, fill, resizable. 와우, 엄청 커졌네요. 그 다음에 aspect ratio, fit, 그 다음에 어, 프레임에 뭐 삼십, 삼십, alignment는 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무엇이냐? 얘는 이제 시스템에서 쓸 수 있는 SF symbol입니다. 그러면 SF symbol이 무엇이냐? SF symbol은 이런 식으로 검색해서 보시면 엄청 많아요. 이게 뭐냐면 애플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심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뭐 이런 weather, device 뭐 이런 것들이 있죠. Human, 이 중에서 어, nature 한번 어, 너무 네, nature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sun 점 min 해서 우클릭 copy name 해놓고 여기다가 맞죠? sun 점 min 사이즈 좀 더 키워볼까요? 자, 어, 오십, 오십 이런 식으로 키워서 우리가 asset에 넣지 않고도 새로운 이미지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미지를 한번 두 개 넣어 봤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가져온 custom 이미지, 두 번째는 SF symbol을 활용한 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미지, 그리고 그 이미지들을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미지는 여기까지고요. 이 이미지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이미지의 응용을 배우는 곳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